어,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 어떤 내용을 다룰 거냐면 어, 씨피유가 일사칠공공 케이에프고요. 아이 세븐 모델, 그 다음에 메인보드가 드디어 Z보드로 넘어왔습니다. 제트 칠구공 어로스 엘리트 X 어, 신제품 모델이고 바이오스는 에프 사 비 버전으로 어, 사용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Z보드에서 음, 잠깐 이걸 한번 보실게요. 지금 순정 상태로 부팅을 했고요. 시네벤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온도랑 소비 전력 한번 보세요. 어, 지금 쿨러 성능이 좋은 게 달려 있기 때문에 어, 이백팔십 와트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어, 팔십사 도에 클럭이 어, 떨어지는 거 없이 다 잘 터졌습니다. 클럭 손실 없이 어, 모두 잘 터졌고요. 성능 저하가 없었어요. 어, 이 수치를 잘 기억해 보세요. 이백팔십. 어떻게 보면 피엘원 전력 제한이 이백팔십 와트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 전력 제한에 준하는 전력이 어, 터졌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클럭이 떨어지진 않았으니까 클럭이 떨어지진 않았으니까 전력 제한에 걸리는 그런 성능 손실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더 재밌는 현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방금 피엘원 전력 제한 이백팔십 와트는요, 기가바이트 메인보드에 어, Z보드에서 순정 상태에서 어, perf drive라는 옵션을 optimization이라는 옵션으로 설정을 했을 때 그때 걸리는 어, 피엘원 전력 제한이 이백팔십 와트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optimization, 이게 디폴트 값이에요. 디폴트 값. 근데 요 바로 위에 여긴 unleash라고 되어 있는데 어, 뭐 메인보드에 따라서 max turbo라고도 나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옵션을 클릭하면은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뭐 쿨러 좋은 거 써라 뭐 그런 소리고요. 이걸 yes 누르면 이제 바뀌죠. 이 옵션이 뭐냐면 전력 제한을 해제하는 옵션인데 어, 재밌는 증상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생각에는 Z보드랑 B보드 과전압에도 연관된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음, 일단 제가 B보드를 해체하고 Z보드로 넘어왔을 때 발견을 한 거라서 어, 나중에 B보드로 다시 가게 되면 어, B보드의 과전압을 어, 이 측면에서 좀 연구를 해볼 생각이에요. 무슨 내용이냐면, 자, 옵션만 바꿨고 전력 제한 해제됐죠. 피엘원 전력 제한이 사공구오로 다 풀렸습니다. Cinebench 돌려볼게요. 소비 전력하고 온도, 그 다음에 터지는 clock 보시면 됩니다. 자, clock은 떨어지지 않았어요. 정상적으로 떨어지지 않고 돌아가는데 전력 소비량이 이게 웬걸 삼백이십 와트? 온도가 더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온도는 올랐고 전력 소비량도 올랐어요. 사십 와트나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늘어난 거에 대해서 어, 온도가 올랐고요. clock은 동일한데, 그쵸? 뭐가 영향을 줄까? 혹시 캐시인가? 아니면 뭐 여러 측면에서 테스트를 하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뭐가 다른지. 어, 자, 한번 보실게요. 이게 알고 있는 내용이었긴 한데 제가 B보드에서 테스트할 때는 어, 별로 영향이 없는 것 같아 가지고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던 게 Z보드에서 보니까 어, 영향력이 굉장히 크네요. 무슨 내용이냐면, 자, 이제 어드밴스드 모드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어드밴스드 모드에 보시면 perf driver 옵션이 여기 있죠. 지금 현재 어, unleash라 그래서 전력 제한이 해제가 된 옵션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 어, 요 밑에 Advanced Voltage Setting에 들어가시면은 어, 브이알엠 세팅 거기에 보시면은 어, Internal 브이알 Control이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이에이브이알 config enable 해서 이 옵션을 enable로 바꾸면 여기 AC Load Line이 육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육십으로. 그쵸? 그런데 지금 바이오스 옵션을 unleash가 아니라 다시 optimization으로 바꾸면요. 부팅을 한번 다시 해야 되나 보네요. 잠깐 부팅 다시 할게요. 자, optimization으로 바꾸고 나서 부팅을 다시 하면요.
성능은 동일한데 전력 소비량이 사십 와트가 차이 나게 만든 주 범인이 이 녀석이네요. 이 녀석. AC Load Line이 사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십. Unleash를 선택했을 땐 AC Load Line이 육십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B보드에서는 어땠지? 라고 해서 제가 옆에 B보드가 있긴 있어요. 그 non-K가 장착이 되어 있는 영상 편집용 메인보드가 B보드라서 거기 들어가서 봤더니 non-K 일삼오공공케이는 얘가 백육십, 백칠십 막 이런 겁니다. 굉장히 높은 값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신기하네. 그래서 음, 그러면 자, 전력 제한 해제 옵션을 unleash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옵션에서 아까 이 상태로 지금 부팅을 시키면 이제 이게 육십으로 들어갑니다. 육십으로 이 값이. 여기 표기상 영이라고 하는 거는 auto예요. 요 밑에 보시면 영은 auto를 나타낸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그 디폴트 값인데 그게 어, unleash를 선택을 하면 얘가 육십으로 바뀌는 거를 수동으로 사십으로 고정시켜 볼게요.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는지. Unleash를 선택을 했을 때, 즉 전력 제한 해제 옵션을 넣었을 때 어, 아까 테스트할 때는 분명하게 그 시네벤치가 삼백이십 와트나 소비를 하면서 온도도 그만큼 더 높아졌고요. 그런데 clock은 동일하게 터뜨렸죠. 그것만 놓고 봤을 때는 이 unleash 옵션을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어, 그런 전압을 쓰잘데기 없이 더 쓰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런데 뭐 내가 사용하는 쿨러가 뭐 이백팔십 와트에서 throttling이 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전력 제한 해제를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인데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그 AC Load Line을 optimization이랑 같은 값으로 바꿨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력 제한은 해제되어 있고요. 소비 전력량, 온도, 그 다음 터지는 clock 보시면 P코어 오십오 배수, E코어 사십삼 배수 정상적으로 잘 터집니다. 온도는 어, 아까 optimization 상태에서 동작을 시킨 거랑 비슷하게 나오죠. 지금 optimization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력 제한이 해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소비 전력량은 이백팔십 와트 정도에서 온도가 팔십삼 도가 나왔다.
결론적으로 아까 그 전력 제한 해제 옵션인 Unleash 옵션을 선택을 했을 때 AC load line이 사십에서 육십으로 증가를 하면서 어, 그 AC load line이 AC load line에 대한 저항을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높은 clock을 터질 걸 감안해서 그거의 그 clock의 정합성을 위해서 좀 더 높은 저항값을 쓰겠다 라는 건데, 높은 저항값을 쓰려다 보니까 동일한 clock을 터뜨려도 발열량이 더 증가를 하고 전력 소비량이 더 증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 저 오음 저항이라고 하는 그 값이 어떤 영향을 하는, 어, 우리에게 주는지는 잘 몰라요. 너무 낮은 저항을 주게 되면 이 clock의 안정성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clock을 이쁘게 그려야 되는데 이쁘게 그려야 시그널이 영하고 일을 잘 구분해낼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저 값을 낮추면, 더 낮추면 어떻게 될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다 해봤고요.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고, 어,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고 좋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고, 어, 좋아요. 언더볼팅 하는 방법은 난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어, 간단하게 이 옵션만, 어, 수정하는 걸로 언더볼팅이 적용이 된다고 볼 수도 있어요. <laughs> 전압을 안 건드리고, 전압을 건드리는 방식이 아니라 clock 배수 조정하고 뭐 전압값 맞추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거는 clock이 터지는 그 load line에, 어, 전류가 흐르는 load line에 저항을 빼버리는 겁니다. 저항을 빼버려서 더 낮은 발열량을 만들고, 예, 낮은 발열량을 만들고, 어, 그 낮은 발열량에서, 어, 낮은 온도가 나오는 거죠. 어, 그래서 보시면은 AC load line을 제가 삼십으로 바꿔볼게요. 자, 십 정도 떨어뜨렸어요. 사십에서 이백팔십 와트 정도로 썼는데, 어, 삼십으로 내리면 어떻게 될까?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거는 일사칠공공 케이에 맞는 상황이고요. 어, 제가 지금 볼 때 이거 씨피유마다 조금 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어, 그 일삼오공공 넌케이에서 제가 이 값이, 값이 굉장히 높게 입력이 되어 있는 걸 봤다고 그랬죠. 그게 K랑 넌케이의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 아무튼 일단 일사칠공공 케이의 경우 제가 지금 테스트를 해봤고요. 어, 다른 씨피유의 경우도 제가 테스트를 해서 영상을 찍어 올릴 거니까 만약에 다른 씨피유 사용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봤다 그러면은 어, 궁금하네 나도 해볼래 라고 생각하고 해보시는 건 좋은데, 항상 씨모스 클리어를 하는 방법을 숙지하고 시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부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전력 소비량, 온도, 그 다음에 clock 보실게요. clock 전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전혀 떨어지지 않았고, 어, 전력 소비량이 이백육십 와트대로 떨어지면서 온도가, 어, 사 도나 떨어졌어요. 예, 성능 저하 없이 온도만 낮췄다. clock 까지지 않았고 소비 전력만 내려갔습니다. 자, 그럼 하나만 더. AC Load Line이 지금 삼십을 줬는데, 자, 이십으로 떨어뜨려 볼게요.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가? 그 어디까지 내려갈 것인가를 봤을 때 지금 제가 테스트해 본 결과, 어, 이십까지는 돌아갔고요. 십을 주면 안 돌아갔습니다. 이게 씨피유의 수율이랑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씨피유가 지금 이게 이십을 줬을 때 소비되는 전력량에서는 이미 undervolting한 제가 결과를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lock 저하가 없는 상태에서 이 정도 전력 소비량에서는 돌아갔다. 그런데 그거보다 낮은 전력 소비량에서는 안 돌아갔었습니다. 그 결과, 어, 지금 이 AC Load Line을 적용을 했을 때도 지금 이십을 줬을 때 전력 소비량에서는 돌아가는데 십을 줬을 때의 전력 소비량에서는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십 이상의 값을 사용하시는 게 낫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요. 일사칠공공 케이의 경우에 한해서입니다. 다른 씨피유는 또 제가 테스트해서 올릴 거예요. 자, AC Load Line 이십, 전력 소비량, 온도, clock 보세요. clock 다 터졌죠? clock 떨어지지 않고 전부 다 잘 나왔고요. 전력 소비량이 이백사십 와트대로 더 떨어졌어요. 저게 십을 내릴 때 소비 전력량이 대략 한 이십 와트 조금 못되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온도도 더 내려갔고요. 저는 분명히 undervolting을 한다고 전압을 만지진 않았는데 전압을 <laughs> 만지지 않았는데 그런데 이 load line, 그 AC load line이라는 어, 에이씨 전류에 어, 저항을 주는 부분을 감소시켜서 발열량을 줄이는 어, 그런 undervolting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전력량이 감소했으니까 undervolting이라고 할게요. 그런 undervolting을 어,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뭐 수율 찾을 거 없이 내가 어, 어느 전압에서 돌아가는지, undervolting을 하면 이게 돌아가는 전압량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돌아가는 어, 저항값을 찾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시네벤치 한번 삼십 분 돌려보시고, 삼십 분 내지 뭐 한 시간 이렇게 돌려보시고 잘 돌아가면 쓰시는 겁니다. 값을 어, 수정하셔서 해보시다가 잘 돌아가는 값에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어, 전력 소비량이 이백사십 와트 이 정도에서는 제 씨피유가 돌아가거든요. 이 오십오 배수와 사십삼 배수가. 그런데 이거, 보-, 이거 말고 제가 AC load line을 십을 세팅을 하면요. 그러면 이 전력량이 더 낮아지는데 한 이백이십 와트 정도로 떨어지는데, 그 정도 전력 소비량에서는 이 오십오 배수, 사십삼 배수가 돌지가 않았었어요. undervolting을 할 때도 그랬습니다. 대충 이 씨피유의 수율로 undervolting을 할 때 이 클럭 배수가 돌아갈 수 있는 최저 전력 소비량이 있고, 이 load line도요, 그 최저 전력 소비량에 어느 정도 맞물려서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일사칠공공 케이의 경우 제가 판단했을 때 undervolting을 적용을 하면 웬만한 씨피유의 경우 이 전력 소비량이 이백삼십 와트보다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을 거예요. 엄청 고수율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대충 안전빵이 이백사십 와트대, 그러니까 AC load line이 이십부터, 이십부터 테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십. 그리고 제가 알기로, 어, 수율이 더 안 좋을 경우 한 이백육십 와트까지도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권장하는 AC load line의 시작값은 이십에서 삼십 정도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세팅법이죠.
어, 이렇게 해서 뭐 잘 돌려가지고 뭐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표기되는 온도량은 시스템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쿨러 성능에 따라서도 다를 수가 있고, 어, 제 것의 경우 이 정도가 나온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또 삼십 분 돌리면 온도가 더 높아져요. 온도도 높아지고 전력 소비량도 점점 늘어납니다. 지속적으로 발열이 되니까. 그래서 이 결과, 결과는 제가 뭐 몇 번 안 돌리고 보여드리는 결과지만, 어, 어쨌든 여러분들은 시네벤치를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이상, 어, 돌리고 문제가 없을 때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아이 세븐 일사칠공공 케이의 경우고요. 아이 파이브 일사육공공 케이와 아이 나인 일사구공공 케이의 경우도 제가 테스트를 해서 공유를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